네, 안녕하십니까. 휴지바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KunKunNest, 쿤쿤의 닭장이라는 게임이고요. 데모 버전입니다. 근데 이게, 야, 이거 뭐 게임 브금이 아주 힙해요. 일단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시작. 실화야 이거? 야, 뭐 이거 이상한 사람 사진 아니지? 뭐 이거 나 뭐 좆되는 거 아니지? 이거 뭐, 왜 이래, 왜 이래. 감도 뭐 나쁘지 않아요? 이상현상 게임인가? 이상현상 게임이네. 인터랙션, 상호작용. 8회 연속 정확하게. 아, 이 집에는 말썽 기러기 쿤쿤이 살고 있어요. 2년 반 동안 존재해온 악마 쿤이라고 한다. 노래, 춤, 랩, 농구를 좋아합니다. 또한 우리의 침입한 사람들을 속이는 것을 좋아합니다. 쿤쿤의 마법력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상현상이 있는지 8회 연속으로 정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이상이 있으면 엘베 빨간색, 이상이 없으면 녹색. 아하. 그리고 쿤쿤의 실명, 그러면 쿤쿤의 실명을 깨고 탈출할 수 있다. 얼굴이 빨개진다면 쿤쿤이 불안해하면은 얼굴 빨개지면 돌아가라. 아, 오케이. 이게 첫 방은 문제가 없으니까, 잠시만, 문제가 있으면 올라가라 했냐? 이상이 없으면 녹색, 이상이 있으면 빨간색. 오케이. 일단 시계 2시 30분. 팩트구만. 뭐 사진들 있고요. 근데 아까 그 로딩창 사진들 뭐 이상한, 어? 뭐야? 뭐지요? 잠시만요. 지금 뭐 유튜브에 오류가 났다고 하는데, 뭐 해결 방법 모르겠습니다. 그냥 시청 플리즈. 자, 어쩔 수 없어. 내가 하는 법을 몰라. 이 게임이 문제인 것 같은데, 느낌상? 아, 일단 뭐 해볼게요. 게임, 지금 이 게임이 약간 조금 설정을 좀 해줄까? 그냥 전체 화면으로? 그냥 전체 화면으로 해드릴게요. 전체 화면. 그럼 좀 나을 거야. 그죠? 뭐 다 열리는 건 아닌 것 같고, 냉장고 정도는 열리는 것 같고요. 앉기 같은 건 따로 없고요. 닭시 있고요. 여기 인형수 있고요.
어? 전자레인지가 열려요. 그 외에는 뭐, 문, 저 뭐 들어오고 있고, 옷장 같은 거 열리고, 소리 살짝만 올릴게요. 분위기 몰입을 위해서 올렸습니다. 뭐야, 이게 원래 있었나? 원래 TV 화면에 이렇게 가리고 있었니, 너? 너가 쿤쿤이니? 농구 영상을 보고 계시고요. 원래 있었나? 거울. 어? 어서 많이 본 거울이구나, 이게. 머리에다 뭐가 달린겨? 머리 일단 뭐, 아, 후레쉬 같은 건가? F. 아, 미친. 후레쉬 맞네. 야, 거울을 보고서 후레쉬를 알았는데, 나? 실화냐고. 여긴 뭐. 근데 이거 사진들, 이거, 얼굴 사진들 이게 지금 괜찮은 거, 게임이? 아, 쿤쿤의 닭장이라 하던데 병아리네, 병아리. 쿤쿤은 뭐 빨갛을 때만 도망치면 되는 건가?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아, 음식들이 있네. 노트북을 건드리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이거 얼굴도 괜찮은 건가? 이거 뭐 잘못, 뭐 이상한 게임인 거 아니야, 이거? 뭐 유튜브에서 거의 내가 해외 사람들 몰라가지고. 뭔 소리야. 노래 몸이에요?
わ
근데 이상현상을 어떻게 알지?
こ っちになめると
달리기 있고요. 달걀이 있었나 원래?
早くなる
얘가 뒤로 돌아와 있는데?
足が
2시 반.
ちみをなめると
아니, 노래 부르는데?
足が速くなる。
호호!
早く足が。
냐옹이. 어! 냐옹이, 냐옹이. 냐옹이 문제 있는 거야, 근데? 1층 갈 것 같은데, 다시? 냐옹이 문제였네. 쿤쿤짱?
거울은 문제 없고요. 쿤쿤짱 다이저브. 달걀이 있었나봐. 그대로인데? 쿤쿤짱. 하이! 나니가 스키? 도리브로 에토 TV. 문제 없어 보이지 않아? 아, 이상현상 대놓고 있는 것 같은데 이 게임은 약간. 그리고 마우스 클릭으로 안 되고 무조건 방향키 2 버튼 눌러서 상호작용을 해야 돼요. 어? 진짜 뭐 없네? 쿤쿤짱. 하이! 쿤쿤짱. 나니가 스키? 쿤쿤짱. 하무. 사진들의 글씨가 이렇게 많았나? 아, 문제 없어 보이는데 나는? 모르겠다. 이 게임이 이게 지금 모르겠는데? 어, 왜 통과지? 쿤쿤짱. 에베. 가와이. 씨발 뭐야? 어, 씨발 깜짝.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아, 미친. 아, 씨발. 아, 개 놀랐네. 아. 아, 이거 게임 이상. 아, 개 놀랐네 진짜로. 아, 소리 켜도 되겠다 이 정도면. 소리가 작아서 덜 놀라긴 했어. 어. 생각보다 덜 놀라긴 했어요. 이건 진짜로 팩트. 순간 개 놀랐는데. 예?
你干嘛？
아.
아, 근데 이거 탈출은 일단은 이상현상 통과하고 탈출이 약간 기본시 된 느낌인데? 탈출이 개쉬워 지금 이상현상이 없어서. 밖에서 보고. 아니 뭔다이 나이야 그냥. 다이조부? 응예. 뭔다이 나이? 그냥 저렇게 대놓고 있는 것 같은데 이상현상이 느낌상. 뭐 지랄 발광 나는데 밖이? 발광 나는데 지랄이? 야라를 떠는구만. 바로 가봅시다. 한번 나가봅시다 일단은. 뭔가 이거 당연히 깨지는 것 같고 탈출에서 뭐가 또 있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일단 이상현상은 클리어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죠? 예? 이거 뭐야? 어? 나 왜 1층이요? 아니 이거 왜? 아니 이거 뭐? 아니 이거 뭐? 아니 뭐 야랄 났어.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이거 얼굴 이거 누구야? 그냥 이거 개발자인가? 이거 이상현상 다 보여주는 건가 지금? 통과해가지고 그냥? 뭐지? 어? 농구공 이나이. 아 저렇게 빨개지는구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갑사유상. 아리가또요. 아침 그 해가 뜨면 해가 뜨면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안나란나나 따따라따라따 빠빠빠라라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잘 있어요. 문제 없어요.
문제가 없어, 문제 없어. 5층이 되었어요. <laughs> 실화냐고요. TV도 꺼져 있네. 아, TV가 꺼져 있구나. 왠지 어둡다 했어. TV가 꺼져 있어. 어두워요. 집에 가고 싶어요. 벌써 6층. 벌써 6층 층. Hello? 뭔지 뭔가 뭐야. 뭐였지? 아, 너구냐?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아씨. 나 뭔 소린가 했는데. 뭐 튀어나온 줄 알았는데 사소한 이였어요? 사소한 친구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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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소한 친구 좋아요. 나 근데 아까 통과를 못한, 어? 아이고. 어린 나이에 벌써? 좋아요, 좋아요. 어린 나이 좋아요. 8층. 어? 이거 영상에 제일 찾아야 될 수도 있어. 찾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냥 가면 되는 것 같아요. 문제 있음을. 이제 진짜 깼다, 그죠? 어? 깼어, 깼어. 빠빠삥빵. 예?
Finally escaped.
닭장에서 탈출했다, 이.
你太美，太美 的
<laughs> 제발. 야, 게임 실화야?
So freaking weird.
最，练习2年半，汗水全都给。
예?
篮球场上飞，翻转一整回，跳跃像只鸟，你永远不累。
예? 와, 와. 탈출했다. 뭔가 이거 다음에 안 될 것 같은.
你太美，你太美，每一滴汗水全部都宝贵。
어, 아, 괜찮네.
你太美，你太美，下蛋给的快乐无几
에, 야, 와. 와. 와, 깼다.
美国小队 网篮球 是战 场，老 大在旁 边拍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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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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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仰望给破 是梦想在发 光，鸡毛飘飘扬就是这么狂。
깼다. 아, 이렇게 해서 이상현상 25개 중에 10개 발견해서 이렇게 해서 쿤쿤의 둥지 클리어 해보았는데요. 야, 나머지 15개 찾아보자 그냥.
耳を舐めると
야, 무조건 통과 두면 될 듯? 그럼 다 찾을 수 있을 듯? 뭐야, 또 있어?
味
뭐야, 그냥 계속 똑같은 애 또 나오는 건가 그냥? 그러면 통과를 목적으로 해볼게요. 생각보다 완전 무서운 친구 안 나오네. 그냥 병맛 게임이네, 병맛 게임. 아, 이거네. 근데 뭐, 이번 스테이지까지만 일단 대충 해보자. 뭐 새로운 게 15개나 더 있는데 왜 50대 50 확률 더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최소, 아, 50대 50보다 확률 더 높은 거 아님? 그치? 냉장고도 뭐가 없음. 오, 이 새끼 뭐야?
你他妈瞅啥瞅？再瞅我他妈刀你！
이해가 안 되는 갬성스? 야, 이번 거 깨고 런 칠게요. 못 깨면 못 깨는 대로 런. 왜 이렇게 밝아? 왜 이렇게 밝아? 어? 너구나. 너구나. 왔구나 왔어. 네가 왔어. 또 봤던 애들이 자꾸 나오는데. 어야 왔구나. 아이고. 불장에 머리 반사된다. 우와. 근데 거울은 왜 있냐? 안녕? 안녕? 저는 사실 이렇게 생겼습니다. 5대5 비율이고요. 팔자걸음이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아, 이게 좀 가볍네, 여기가. 전 여기가 조금 가볍지 않습니다. 제가 아닌가 본데요. 따따따따따. 빠. 아, 자꾸 뭐 알람이 나 중간중간 뭐가 자꾸 오냐, 이? 빠바빠빠라밤, 빠밤빰, 빠밤빰. 거울 요소가 뭐 없네. 문짝 여는 것도 뭐가 없음. What? 오이! 어이, 깜짝아. 아, 근데 이게 단가 봐. 얘들아, 이거 끝내자. 이 게임은 정말 데모 버전 즐기면은 다시 안 할 것 같은 느낌스. 나나나나나나. 예?
なめると足が速くなる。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아, 어이가 없네 그냥. 가보. 야, 벌써 8층임. 아, 이 실화냐고. 씨발, 저기 제일 놀랐어, 진짜로. 저기 진짜 갑자기. 아, 저기 진짜로. 아, 저기 진짜 제일 놀랐어, 진짜로. 아, 진짜 저거. 아, 개 놀랐네, 진짜 저거는. 아직도 놀라네. 드디어 쿤쿤의 닭장에 탈출했어요.
记你太美，太美的嘴，练习2年把汗水全都给，烂球场上飞，翻转一整回，跳跃像只鸟，你永远不累。
이 닭장은 정말 사악해요. 하! 얘네다. 얘네들도 있나봐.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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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记你太 美，记你太美，每一滴汗水 全部都。
허이, 허이. 허이, 허이. 근데 이거 AI인가봐요, AI. 와, 3개 덜 발견했다. 3개 더 발견했어. 다시 돌아도 뭐 나머지 못 찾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뭐야. 어? 좋지 않은 소리가 내 의자에서 났는데? 어쨌든 뭐야 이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쿤쿤의 닭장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정말이지, 야, 빨리 끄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휴바.